여러분, 경제 위기가 올 것 같아 불안하신가요? 그러면 금이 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좀 부정확한 정보를 드렸던 것 같아서 이번에 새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됐습니다. 저는 제 영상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기분이 상하거나 누군가가 피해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금융위기에 대한 얘기들이 너무 많이 들리면서 왠지 모르게 좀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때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좀 많이 찾으시는 것들이 주로 안전자산이라고 불리우는 달러와 금인데요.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금투자에 대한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금투자는 아주 크게 보면 금 실물 투자하는 거랑 전산상으로 금 증권을 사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금 실물을 사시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실물을 잘 다루시는 그런 전문가들 분께 따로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저의 전공 영역인 이 금을 증권으로 투자하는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금을 찾으신다는 건 아무래도 요즘 인터넷상에 많이 좀 떠돌고 있는 그런 금융 위기설들, 이런 것들이 계속 귀에 들리니까 불안감을 느끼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과 달러를 찾으시는 걸 텐데요. 이 금과 달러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지만 이것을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이 관리의 방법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은 어떠한 형태로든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 가치가 훼손되지 않고 최대한 잘 보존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두 개의 자산들이죠. 금융위기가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담아서 두는 안전자산이지만 어쨌든 금융위기는 안 오면 좋겠죠. 그리고 멀면 멀수록 좋겠죠. 그러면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우리는 평소 때 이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될 텐데요. 이 두 개의 관리 방법이 다르거든요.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달러를 설명드리면 달러는 절대 가치라기보다는 이 상대 가치잖아요. 그래서 환율이 계속 바뀌고 어떠한 충격이 가해졌을 때 원화 가치가 훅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달러 가치가 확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시기가 되면 환전을 해서 다른 걸 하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달러는 가지고 있는 동안 아주 많은 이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저의 다른 그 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는 가지고 있으면 예금에 넣어도 되고 RP에 넣어도 되고 발행어음에 넣어둬도 됩니다. 달러는 가지고 있는 동안 안정적으로 따박따박 나에게 이자를 줍니다. 하지만 달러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달러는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그 기간 동안에는 확정금리를 얻는 걸 주 수익원으로 합니다. 하지만 금은 완전히 반대예요. 금을 우리가 어디에 맡겨두거나 일정 기간 묶어둔다고 해서 나한테 고정수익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금은 이런 시장 상황들과 무관하게 본인의 길을 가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요. 이 절대 가치를 추구한다는 면에서 금은 다른 의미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금은 일정 기간 이자를 주진 않지만 아주 장기간 가지고 있으면 이 차익을 추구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둘 다 안전자산이지만 좀 더 단기적이고 중기적인 관점에서 리스크 대비를 하고 싶으시면 달러를 사시면 되고요. 장기 또는 초장기 아주 쭉 대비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금을 사시면 되겠습니다. 금은 말씀드린 것처럼 실물과 증권이 있다고 했잖아요. 실물의 장점은 우선에 손맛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손에 반짝반짝한 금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금융기관을 믿지 못하더라도 금융기관이 나의 금을 안전하게 금고에 보관하고 있다고 해도 내가 내 손으로 우리 집에 보관하는 게 사실 가장 마음이 놓을 수 있죠. 그래서 금은 귀금속이기 때문에 내 손에 쥐기까지 이 출고를 하는 것도 돈이고 배송을 하는 것도 돈이고 보관하는 것도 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을 손에 쥐신다면 어느 정도의 비용을 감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손맛을 얻는 대신에 어느 정도의 비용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주력으로 소개해드릴 이 전산상으로 금을 투자를 하는 방법은 총 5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은 각자 고유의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거고요. 어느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가장 좋은 투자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가지의 방법 중에서는 금 DLS는 포함이 되지 않거든요. 이 순수하게 금 가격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를 시켰습니다. 하나씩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은행에서 골드뱅킹을 하는 방법입니다. 금통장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자, 이거는 은행에 가서 내가 금통장, 골드뱅킹이라는 계좌를 개설을 하고 거기에 금을 1g씩 사서 담는 방식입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뜯어보면 우리 빠꼼한 우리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크게 메리트가 없습니다. 금을 사고 팔 때마다 수수료 1%씩 나가고요. 그리고 이 계좌 안에서 차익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득을 보게 됐을 때 15.4%의 소득세도 부과가 됩니다. 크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유일한 장점은 우리 집 앞에 은행이 항상 있다. 두 번째 방법은 금펀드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내가 증권사에 계좌 개설을 하나 하고 거기에 금펀드를 그냥 사서 담아두면 되는 방법인데요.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금 가격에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금을 캐는 그 회사들의 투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금을 캐는 그런 회사들의 주가와 이 금 가격이 상당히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것도 금투자라고 볼 수 있죠. 매매도 쉽고 접근이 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계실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블랙록 월드골드, IBK 골드마이닝, KB스타골드 이렇게 우리가 많이 접해본 그런 금펀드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펀드니까 사고 팔 때 수수료는 요즘에 거의 부담이 없을 만큼 작아졌고요. 펀드니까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한 1년에 1% 정도 보수는 나갈 거고요. 1년에 1%라고는 하지만 이게 장기간 길어지면 보수가 생각보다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건 금펀드의 가장 큰 단점에 속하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금펀드들마다 담겨있는 이 골드마이닝 회사들의 종목이 다릅니다.
자, 그 말은 약간 복불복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뭐 장점일 수도 단점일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금 가격이 30% 올랐을 때 어떤 금펀드는 20%만 오를 수도 있고 어떤 금펀드는 운 좋게 뭐 50%가 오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수 전에 이것들을 열어봤을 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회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약간 복불복인 거죠. 차익에 대해서는 15.4%의 부과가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주식시장에서 금 ETF를 사는 방법입니다. 금 가격에 투자가 되는 펀드를 상장을 시켜 놓은 걸 ETF라고 하는데요. 운용사가 만들어 놓은 걸 ETF라고 하고 증권사가 직접 만들어 놓은 걸 ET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크게 구분하실 필요는 사실 없고요. 어쨌든 금에 투자가 되는 이런 ETF와 ETN의 종류들이 요즘에 열 몇 개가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렇게 많아진 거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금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종류가 되게 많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금투자 쫓아가는 거 하나만 사면 되죠. 금 가격이 뭐 떨어질 것 같다고 해서 인버스 이런 건 안 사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clears throat> 금 ETF들 중에서 딱 대표적인 거 두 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코덱스 골드 선물 H입니다. ETF는 이름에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코덱스니까 삼성 자산운용이 만든 거고요. 골드 선물이니까 금에 투자가 되는 거고, 끝에 H가 붙어 있으니까 달러의 움직임에는 상관이 없이 금 가격만 추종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순수하게 금 가격에 쫓아가도록 세팅되어 있는 ETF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자, 두 번째 ETF는 킨덱스 골드 선물 레버리지 H입니다. 이것도 이름을 뜯어보면 킨덱스니까 한국투신운용, 즉 한투운용이 만든 거고요. 그리고 골드 선물이니까 금에 투자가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레버리지가 붙어 있으니까 이건 두 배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 가격이 두 배가 오르면 얘는 네 배가 오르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역으로 두 배가 떨어지면 네 배가 떨어지겠죠, 가격이. 그리고 H가 붙어 있으니까 뭐 환율 고려할 필요 없고요. 자, 레버리지가 어떤 건지 그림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그냥 골드 선물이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게 레버리지예요. 생긴 게 똑같죠? 근데 자세히 보면 수치가 그냥 두 배예요. 더블인 거죠. 그러면 ETF의 장점은 뭐냐면요, 엄청 작은 돈으로도 금을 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매매 비용도 매우 저렴해요. 그리고 매수하는 방법도 너무나 쉽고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고, 주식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걸 사는 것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주식시장이라는 게 9시부터 3시 반까지만 움직이잖아요. 그 시간에 일하시는 분들은 내가 원할 때 편하게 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차익에 대해서는 15.4%, 세금은 다 떼나갑니다. 주식이니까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번째 방법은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금 ETF를 사는 방법입니다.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면 쉽게 사실 수가 있을 텐데요. 종목 이름은 SPDR 골드 쉐어 ETF입니다. 코드는 GLD라는 코드를 쓰고 있어요. 이건 미국 시장에서 제일 큰 금 ETF니까 전 세계에서도 제일 큰 거겠죠. 그리고 국제 금 가격에 가장 순수하게 추종을 하고 있겠죠. 굳이 미국 시장에 있는 ETF를 사는 이유는요, 우리가 금을 사는 이유는 안전자산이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안전자산은 대표적인 게 금도 있지만 또 달러도 있죠. 근데 미국 시장에 있는 ETF를 사려면 내 돈들을 다 달러로 바꿔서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달러로 금을 사는, 양방으로 다 먹을 수 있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금융위기가 오게 되면 우리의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그리고 금값이 오르는 것도 누릴 수 있는 방법인 거죠. 이게 금을 사다가 우리 집에 모셔놓는 것 다음으로 안전한 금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요, 해외 주식을 통해서 이득을 많이 보면 세금을 내야 됩니다. 1년 동안 250만 원 이상 내가 수익 실현을 하면 양도세 22%라는 걸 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정말 오랜 기간 누적해가지고 몇 배 이렇게 수익을 추구를 한다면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직 해외 주식 사는 법에 대해서 안 알려드렸잖아요. 단점 중에 하나는 해외 주식을 매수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살 수가 없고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금현물 시장에서 바로 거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증권사에 가가지고 금현물 전용 계좌라는 계좌를 열어서 한국거래소 속에 있는 KRX 금현물 시장에서 금을 1g씩 사서 바로 담는 개념입니다. 날 것에 금을 그대로 담는 개념이긴 해요. 이거는 금을 증권화시켜서 금을 금융상품으로 만들어 놓은 증권을 사는 게 아니라 진짜 금을 1g씩 사서 담는 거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여기에 금을 많이 모으시게 되면 비용을 지불하면서 실물로도 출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한국거래소 산하에 이런 금현물 시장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금이 이렇게 아름아름 거래가 되게 많이 되잖아요. 자, 이걸 한 곳에서 감독기관이 있는 이 한 곳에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뭔가 이득이 있어야 많이 쓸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이득을 준 게 금 매매로 여러분들이 차익을 보잖아요. 세금을 안 냅니다. 엄청난 혜택이죠. 심지어 증권사에서 금 살 때 수수료는 얼마 안 하잖아요. 그거 외에는 따로 드는 비용이 없어요. 그래서 비용도 적고 세금도 없고 만들기도 쉽고 매매도 쉽고 검증되어 있는 국가기관에서 감독까지 해주기 때문에 현존하는 금투자의 최고봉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유일한 리스크는요, 원화 기반으로 된 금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국제 금 가격과는 괴리가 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추측은 해봅니다만 그런 정도의 리스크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계좌를 만들고 금 1g이 6만 원이 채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돈을 넣고 매수 누르기 하면 바로 1g이 쏙 사집니다. 이렇게 제가 금을 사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금이라는 건 어떠한 형태로 사든 어쨌든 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살 때는 최대한 비용을 줄여서 장기적으로 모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골드뱅킹, 이거는 비용이 좀 비싸다. 그런데 가까이 있어서 가기는 편하다. 자, 두 번째는 금펀드죠. 금펀드는 우리가 다른 펀드 사듯이 금펀드를 사면 되는 거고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저렴한 비용이고 사는 게 되게 쉬운 방법이다. 하지만 약간 복불복의 성격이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국내 금 ETF는 금펀드보다도 더 싼 값에 매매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사야 되고 누구에게는 어려울 수 있다. 자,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금 ETF를 사는 건 달러 베이스로 투자가 되니까 원화 가치에 대한 걱정도 덜 하면서 장기적으로 금 가격이 오르는 걸 누릴 수 있다. 하지만 1년 동안 많은 수익을 보게 되면 양도세 22%를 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금현물 계좌는 차익에 대해서 세금이 없고, 그리고 매매 비용도 저렴하고, 그리고 많이 모이면 실물로 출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감이 오시죠? 나는 달러 매니아다. 자, 그러면 미국에 있는 GLD 사시면 되고, 나는 언젠가 금을 출고를 할 거다. 자, 그렇다면 금현물 계좌로 하시면 됩니다. 그 나머지는 크게 메리트 없어요. 금융위기라는 게 안 오는 게 제일 좋겠지만 만약에 왔을 때도 박곰희 TV를 보고 사두기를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